사랑하는 장남, 차남, 누뚱이 공주님, 어제 하루도 잘 보냈나요? 오늘은 어, 그리스도인들의 덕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생각을 해봐요. 어, 물론 어, 전도를 잘하는 거, 말씀에 해박하고 말씀을 잘 나누는 거, 봉사를 잘하는 거 다 중요해요. 하지만 그거는 가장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어, 그리스도인의 덕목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겸손이에요. 두 번째가 겸손이에요. 세 번째도 겸손이에요. 우리 주님께서 스스로를 묘사하실 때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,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이런 점에서 오늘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을 우리 삼남매하고 나누고 싶어요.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. Before his downfall, a man's heart is proud, but humility comes before honor. 어, 엄마가 좀 원어를 봤는데 에, 이 번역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어, 원어를 그 직역을 하면 어, 멸망 앞에는 사람의 마음이 에, 교만한 것이 있고 존귀 앞에는 겸손이 있다. 이렇게 우리 한글에서는 선봉, 길잡이 뭐 이랬지만 어, 같은 단어를 써서 그 뜻이 좀 더 명확하게 들어오게 합니다. 자, 성경에서 교만하면 여러 사람들이 떠오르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하만이에요. 어, 하만은 어, 그 에스더서에 나오는 사람인데요. 에스더서의 배경은 어, 비씨 한 오 세기 정도의 페르시아예요. 이제 유다 왕국이 다 멸망하고 어, 에스더하고 삼촌 모르드개 같은 그 유대인들이 페르시아에 이제 살고 있었어요. 음, 그때 크세르크세스 그 페르시아의 어, 제국의 그 왕이 어, 비씨 사백팔십 년도에 그리스를 침범했다가 살라미스 해전에서 대패를 하고 이제 본국에 비참하게 돌아온 어, 그런 시점이었어요. 음, 그러다가 이제 에스더가 어, 왕비가 이제 된 거예요. 그런데 그때 제이인자가 바로 하만이었어요. 근데 이 하만은 어, 굉장히, 그러니까 뭐 제이인자니까 최고의 권력을 가진 거잖아요. 그래서 하만이 행차를 할 때마다 모든 사람들이 길에서 엎어져서 절을 했는데 유일하게 꼿꼿이 서 있는 사람이 바로 모르드개였어요. 에스더의 삼촌.
그래서 하만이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다 이제 죽이기로 어 이제 음모를 꾸민 거예요. 하지만 어 일들이 에, 묘하게 <laughs> 돌아가서 어, 왕비 에스더가 사실 자신이 유대인인 것을 얘기를 하지 않고 있었거든요. 그러나 왕, 그 유명한 죽으면 죽으리라의 고백을 통해서 이제 삼 일 동안 금식하고 왕과 그 하만을 초청하는 방식을 통해서 결국 왕이 자신의 생명을 또 모르드개가 구해주는 일이 생기거든요. 그러한 모르드개, 그리고 자신의 왕비를 죽이려고 했던 하만인 것을 깨닫게 돼서 도리어 이 크세르크세스 왕이 하만을, 하만이 예, 이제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높은 장대를 세워서 자기 마당에 뒀었는데 그 장대에 하만이 매달리게 돼요. 사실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닌데 어, 자신이 행차할 때 감히 어, 꼿꼿이 서서, 그것도 어, 다른 이유가 아니라 자신의 종교적인 어떤 이유가 있어서 어, 엎드려 절하지 않는 그런 모르드개를, 어, 그리고 모르드개의 민족인 모든 유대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했다가 <laughs> 왕비인 에스더가 유대인인 것은 까맣게 몰랐죠. 자, 이렇게 해서 하만은 비참하게 자신이 만든 장대에 달려서 죽게 됩니다. 자, 엄마가 어렸을 때 할머니가 자주 해줬던 말이 겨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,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우리 삼남매도 어떤 형편에서든지 이 말씀, 음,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어, 겸손은 존귀의 선봉이다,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엄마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